안녕하세요. 꼼수학입니다. 자, 이 문제 보면요. 자, 다음처럼 지금 반원이 3개가 있죠. 반원이 3개가 있고, 그 다음에 그 반원에 내접하는 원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자, 반지름 2고 반지름 1일 때, 자, 이 파란색 부분의 넓이를 구하는 거죠. 자, 이 문제는 일단은 중학교 3학년 수준으로도 문제를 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고등학교 1학년 과정으로도 풀 수 있고요. 물론 그 문제 자체가 쉽지 않은데요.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뭐 중학교 3학년 과정으로 해볼까요? 일단 중학교 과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중학교 과정으로 한다는 거는 중3 과정이 되겠죠. 자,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하게 되겠죠. 일단은 자, 여기 지금 자, 요 1, 5, 1하고 자, 5, 4가 보이죠? 자, 이렇게 연결하면은 두 중심을 연결하면 여기 접하게 되죠. 자, 이렇게 접선이 이렇게 두 원의 중심을 지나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자, O2에서 O4를 이렇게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다시 O4에서 O3를 이렇게 연결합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 삼각형, 자, O4, O2, O3라는 삼각형 하나 생기죠. 그러면은 어쨌든 간에 이제 우리가 이 큰 원 있죠. 자, 큰 원은 자, 이쪽부터 자, 여기까지 길이가 전체 길이가 얼마죠? 전체 길이가 여기가 지금 자, 4가 되고 여기가 지금 2가 되니까 6이 되죠. 자, 6이 됩니다. 그러면은 큰 원의 반지름은 자, 3이 되겠죠. 3이 될 거고, 자, 3이 되면은 자, 그러면 여기 길이가 3이 된다는 소리죠. 그러면 2를 빼니까 요 길이는 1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또 요 길도 3이 되는데 다시 여기 2를 빼니까 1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요 길도 이제 자, 원의 반지름이니까 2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요 O4에 원 O4에 지금 반지름만 구하면 이 문제 끝 해결되는 거죠. 그래서 이걸 우리가 x라고 놓겠습니다. x. 그럼 여기도 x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1이 되겠죠. 자, 그러면 요것도 길이 현재 지금 얼마 되죠? 요것도 지금 3이 되겠죠. 요 반지름이 큰 원에 O1의 반지름이 3이기 때문에 요 길도 3이 되죠. 자, 3이 되는데 요 길이가 x가 되기 때문에 요 길이는 3 빼기 x가 되겠죠. 자, 이렇게 삼각형 하나 전부 다 이렇게 만들어주면요. 이제 중3 과정으로 가면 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자, 다시 이렇게 연결해서 그 다음에 요거 O1이 여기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일단은 식을 세워보면요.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x 더하기 2가 되겠죠. X 더하기 2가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x 더하기 1. 자, x 더하기 1 되고, 자, 그 다음 자, 요 길이는 아까 1이었죠. 그 다음에 요 길이는 1 더하기 1이니까 2가 되겠죠. 2가 되고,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자, 3 빼기 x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중산 과정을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수선의 발을 하나 내려주죠. 수선의 발을 하나 내려주면 여기 3 빼기 x를 옆에다 써야겠네요. 자, 3 빼기 x를 여기다 써주고, 자, 그러면 중산 과정에서는 자, 여기를 일단 또 a로 놓겠습니다. 문자를 a로 놓고요. 그럼 여기 길이는 2 빼기 a가 되겠죠. 자, 그래서 두 식이 나오겠죠. 자, 일단 요 직각삼각형 두 개가 여기 공통 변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식을 세우면 3-x의 제곱에서 a제곱을 뺀 값하고, 그 다음에 다시 여기 x 더하기 1이죠. X 플러스 1의 제곱에서 자, 2-a의 제곱을 빼줍니다. 이거 정리를 해보면요. 정리를 해보면 a는 3 빼기 2r이라는 식이 나옵니다. 두 번째 방법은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자, 크게 보는 거죠. 그래서 이쪽 삼각형에서 x 플러스 2의 제곱은 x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자, a 더하기 1 되죠. 1 더하기 a, 1 더하기 a의 제곱은 자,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자, 2 빼기 a의 제곱이 되죠. 요 식도 정리를 해보시면요. 얘는 r이 3a 빼기 3이 나옵니다. 해보면 3a 빼기 3이 나와가지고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구하는 게 지금 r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요. 자, 요식 a 대신에 3 빼기 2r을 대입해주면, 연립을 해주면요. 자, a가 3 빼기 2r 되죠. 3 빼기 2r이 돼서 빼기 3. 자, 그래서 정리하면은 7r이, 자, 7r이 6이 나옵니다. 그래서 반지름 r이 자, 7분의 6이라는 걸 우리가 구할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식을 세우면요. 자, 일단은 큰 반원을 먼저 구하면 되겠죠. 그래서 자, 2분의 자, 파이 곱하기 반지름 3의 제곱이 되죠. 3의 제곱에서 그 다음에 요 반원을 빼야 되죠. 그래서 2분의 파이가 되고요. 그 다음에 반지름 2였으니까 자, 2의 제곱을 빼주고 이쪽도 2분의 1 파이 곱하기 자, 1의 제곱을 빼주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긴 다 빼줘야 되죠. 그래서 다시 빼기 2분의 파이 곱하기 자, 7분의 6의 제곱을 빼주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거 정리를 해보면요. 자, 이게 2분의 파이를 앞에 묶어버리고 9 빼기 4, 5, 5 빼기 1은 4 되죠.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얘는 자, 여기 2분을 써주면 안 되죠. 여기는 자, 여기는 자, 파이 곱하기 자, 그래서 49분의 자, 36이 나오겠죠. 자, 그래서 자, 이거 계산해 주면요. 자, 이게 49분의 62파이가 나옵니다. 자, 그래서 이게 구하는 정답이 되겠고요. 이거는 이제 중학교 3학년 과정으로 하는 거예요. 뭐 중학교 3학년 과정이고, 물론 이거 조금 더 심화로 가버리면 저기 저 스튜어트 정리라는 게 있는데 뭐 그것까지는 하지 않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고등학교 과정으로 하면요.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이제 당연히 코사인 공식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거 코사인 공식은 식만 쓰겠습니다. 코사인 공식은 자, 먼저 이걸 좀 지우고요. 이 선을 지울게요. 여기도 2만 남겨놓고 지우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 삼각형에서요. 이 삼각형에서 요 각도를 세타 놓으면은 자, 코사인 세타는 어떻게 보면 이게 차라리 코사인 공식을 알면은 이게 더 조금 더 일반적인 풀이가 되겠죠. 자, 밑에 자, 옆 이웃하는 변이 2 곱하기 1 곱하기 x 더하기 2가 되겠죠. x 플러스 2가 되겠고, 그 다음에 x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플러스 그 다음에 1의 제곱이 되죠. 1의 제곱, 그 다음에 3 마이너스 x를 빼주고요. 3 마이너스 x의 제곱. 자, 그 다음에 이제 크게 보고 하는 거죠. 자, 크게 보고, 자, 이 삼각형도 자, 각이 세타이기 때문에 자, 2분의 2 곱하기 그 다음에 이게 3이 되죠. 3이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x 더하기 2가 되죠. x 플러스 2가 돼가지고 이렇게 되고요. 자, 그래서 이거를 계산을 이렇게 해주면요. 다시 3의 제곱이 되죠. 자, 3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x 더하기 2의 제곱, x 플러스 2의 제곱, 그 다음에 멀리 봐서 x 플러스 1의 제곱 되죠. 그래서 x 더하기 1의 제곱. 자, 그러다 보면 여기 보니까 2도 지워지고 x 더하기 2도 지워지니까 자, 요거 2차 방정식 풀면은 x가 자, 7분의 6이 나옵니다. 이건 이제 고등학교 1학년 과정이죠. 고등학교 1학년 이제 삼각함수를 이용해서 코사인 공식을 사용하는 방법. 이건 중학교 3학년 과정에서 자, 아까 했던 거죠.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가지고 피타고라스 정리로 답을 내는 방법. 자, 오늘은 자, 이번 시간에는 이 문제를 갖고 했습니다. 자, 제가 중간중간에 좀 의미 있는 문제들을 좀 모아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 정도라도 올릴 수 있으면 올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